반갑습니다. 세부에산다 엘리.
엉클리오입니다. 지금 자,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들 힘드시죠? 자, 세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올 연말에 교민들도 많이 기대를 했었어요. 이제 관광객이 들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근데 아마도 상황이 지금 좀 안 좋게 흘러가다 보니까 힘들 것 같아요. 예전에 코로나 예전에는 관광업이랑 숙박업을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 필리핀 여행 모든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새로운 컨텐츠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요. 필리핀에 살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여행을 많이 오시잖아요.
음,
세부로. 오시면은 아마 그분들 많은 시간을 들여서 정보도 검색을 하실 거고 그리고 일정도 짜셔서 오는데 간혹 세부에 대해서 진짜 모르셔가지고요. 일정을 망치거나 아니면 일정을 변경하는 일을 저희가 종종 봤거든요.
맞습니다.
그거는 아마 정보에 대한 서치에 대한 조금 한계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여기 살면서 숨은 곳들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다들 아시는 유명한 관광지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예전에 손님들과의 경험담도 함께 공유를 하면서 많은 정보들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필리핀 세부 여행에 관련해서 좀 많이 알고 계신가요? 뭐 항공권이나 리조트, 뭐 유명 관광지. 필리핀 세부 하면 이제 한국에서는 단연 동남아 여행 지역 중 한 곳을 뽑히는 곳이죠. 여행 오신 분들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어, 막탄은 어디예요? 뭐 세부 시티는 어디예요? 그래서 오늘은 세부 여행의 첫 시작, 세부 섬에 대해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에서 세부행 티켓을 끊잖아요. 그러면 이제 세부 공항으로 도착하실 거예요. 정확한 위치는 라푸라푸 시티, 즉 막탄, 막탄 공항으로 도착하실 거예요. 또 이런 질문도 하신 분 계셨어요. 세부 공항도 있고 막탄 공항도 따로 있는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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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거는 같은 거예요. 세부는 이제 한, 딱 하나의 공항밖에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세부 공항으로 되지만 정확한 이제 명칭은 세, 막탄 국제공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부시티, 라푸라푸 시티, 뭐 막탄, 뭐 세부 여행을 한 번이라도 오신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세부는 크게 세부 본섬과 작은 막탄섬 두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두 개의 섬은 두 개의 다리, 올드 브릿지랑 뉴 브릿지로 차량을 통해서 이제 이동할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제삼 다리도 짓고 있는 중이고요. 세부 본섬, 즉 세부 시티 쪽은 이제 리조트라고 불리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바닷가를 끼지 않고 한국에 쉽게 수영장이 있는 호텔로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필리핀 리조트들은 이제 바닷가를 끼고 있는 리조트들이 많잖아요. 그것은 이제 구십구 퍼센트 막탄 지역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제이파크나 뭐 다 이름 들으면 아시잖아요. 샹그릴라, 뭐 화이트 샌드비, 뭐 이쪽은 전부 다 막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세부 관광의 중심은 막탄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부 본섬, 그러니까 즉 세부 시티 쪽에도 많은 유명한 관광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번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산, 산토니노 성당, 뭐 마젤란 십자가, 뭐 산페드로 요새, 뭐 탑스힐, 그리고 뭐 아얄라, 뭐 에스엠 같은 이제 대형 쇼핑몰들도 그런 데 다 있는데, 그거는 이제 차후에 하나씩 하나씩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스.
그럼 왜 세부 본섬보다 작은 막탄섬이 세부 여행의 중심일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예전에 필리핀 세부가 이제 스킨스쿠버 다이빙으로 굉장히 유명해졌다고 들었었어요. 그게 이제 바다가 이쁘니까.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혹시나 아일랜드 호핑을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아일랜드 호핑. 그게 뭐냐 하면 필리핀 전통배라고 이제 방카 보트가 있어요. 그 방카 보트를 타거나 최근에는 큰 요트를 타고 어, 막탄 근교에 있는 섬들을 구경하면서 또 바다를 즐길 수 있는 거거든요. 세부 여행에 오면 무조건 한 번 해보셨을 것 같아요. 혹시나 안 해보신 분들은 꼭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뭐다? 재밌게 액티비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마사지를 받든지 뭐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막탄 지역은 차량으로 솔직히 이십 분, 삼십 분 내에 전부 다 동선이 되게 짧게 이루어져 있어요.
음.
끝나고 나자 바로 뭐 마사지 가든가 뭐 마사지 끝나고도 뭐 밥을 먹을 수도 있고, 그만큼 이 막탄이라는 동네가 좁지만 관광에 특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세부 여행을 이렇게 짜실 때요, 동선을 몰라서 여행 일정을 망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맞아요.
방금 말한 대로 호핑이라든지 막탄이라든지 뭐 이런 곳 동선은 막탄이 훨씬 더 좋지만 몰라서 세부시티에 숙소를 잡으셔가지고요, 아침에 오셨다가 또 저녁에 가셨다가 이런 경우들을 저희가 많이 봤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구글 맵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설명해 주시겠어요?
<laughs> 아, 구글 맵은 뭐냐면 우리 쉽게 네이버 지도 같은 거예요.
<laughs> 어.
한국에서는 네이버 지도를 쓰지만 외국에서는 보통 통상적으로 구글 맵, 구글 지도를 쓰거든요. 요즘은 이제 한글로 쳐도 어느 정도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맞아.
예, 본인은 여행을 계획하시는데 그 숙소가 어디인지, 그리고 주변에 이제 예약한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식당이나 뭐 마사지샵 예약하고 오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한번 위치를 한번 찾아보세요. 제일 중요한 게 숙소거든요. 숙소. 숙소를 모르고 아 되게 이쁘다 이렇게만 해서 절대 결제하지 마세요.
음.
그 숙소를 한번 꼭 검색해 보시고 주변 상권은 어떤지, 이게 위치는 어떤지, 주변에 뭐 한 번씩은 나가봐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숙소에서 그냥 삼 박 오 일 있으실 분들은 상관없어요.
저희가 태국으로 신혼여행을 갔었거든요.
아, 예, 십 년 전에 맞아요.
그때, 그때 한참 풀빌라가 되게 막 유행을 했었어요.
음.
그래서 숙소를 이렇게 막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예쁜 숙소, 좋은 숙소 이렇게 해가지고 선택을 하고 갔는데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음. 예, 완전 산속에 있어요, 산속.
정말. 네, 그리고 택시도 안 들어오는 산속에 이렇게 풀빌라가 있더라고요.
예. 예.
거기서 이박 삼 일을 우리끼리 있으래요, 둘이서.
음.
그러니까 저희는 만약에 태국 가기 전에 구글맵이라든지 이런 걸로 조금 서치를 조금 해보고 뭐가 주변에 있었으면은 다른 아마 지역을 선택을, 다른 풀빌라를 아마 선택을 했을 거예요.
그렇죠. 음. 음. 아예 그때는 이제 구글이나 이런 것도 모르고 알려주는 사람도 솔직히 없었고, 예, 딱 저희 딱 사진만 보고 어, 컨디션만 보면 굉장히 좋거든.
몰랐지. 그 그림만 보고 이제 선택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저렴한데 여기 가야지 했는데 알고 보면 진짜 저 구석진 곳 다 차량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긴 있지만 좀 그게 왔다 갔다 불편해요, 생각보다.
근데 저희가 이거를 항의를 했었거든요.
음,
이 너무 외진 곳이 아니냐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자기는 사진도 보여줬고 주소도 알려줬었다.
음,
근데 우리가 솔직히 태국에 대해서 이 주소가 여긴지 저긴지 잘 모르잖아요.
하나도 모르죠.
그래서 저희가 실수한 경우거든요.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세부 여행 오실 때도 마찬가지로 이 실수를 하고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세부시티와 세부 막탄이 헷갈려서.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스킨스쿠버나 아일랜드 호핑이나 기본적으로 바닷가에서 액티비티를 하시는 게 있다 그러면 웬만하면 막탄 쪽, 라푸라푸 시티 쪽으로 잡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그렇지. 음.
시티도, 세부 시티도 괜찮긴 해요. 하지만 안 좋은 게 말씀드렸잖아요. 차량으로 두 개의 다리를 건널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왔다 갔다 동선이 기본적으로 뭐 한 삼십 분 이내면 괜찮지만 거리상으로는 얼마 안 돼요. 뭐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그 갔다 왔다 하는 시간이 이제 토탈적으로 막 세네 시간 이상, 특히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음.
차량에서 보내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희는 이제 이왕 여행 오실 거면 막탄 지역에 숙소를 잡으시는 게 좋다.
음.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혹여나 이제 자 구글 지도로 찾아봤어.
음.
아, 근데 저 봐도 모르겠어요. 아, 이게 허, 그러면 저한테 메일 주세요. 제가 영상 항상 영상 본문 밑에 눌러보시면 제 메일 주소를 적어 놓거든요. 그러면 직접 메일 주시면 어, 저 여기 숙소 어디 가는데 어디 괜찮을까요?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모르면 연락을 주세요.
맞아.
이게 솔직히 돈 쓰고 여행하고 오는데 이거 즐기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깝잖아. 맞아.
괜히 뭐 잘못해가지고 막 동선 꼬이고 길거리에서 시간 낭비하면 안 좋으니까.
저희가 앞으로 알려드리는 정보가요, 만약에 괜찮다 하면은 본인의 여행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저희가 알려드리는 정보가 좀 별로다 하시면은 본인들의 여행에 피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르면 손해인 게 여러분의 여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왕 돈 주고 오는 거 조금 알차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필리핀 세부 여행 아는 만큼 즐긴다. 그러면 저희들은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